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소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모든 것의 결정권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결정을 하고 삽니다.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중대한 문제까지 모든 일에 우리의 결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결정을 내린 대로 살아갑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말을 할지, 또 어떤 행동을 할지 그 모든 것이 우리의 결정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결정의 결정권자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결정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그 결정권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 결정의 방향을 결정할 권리를 가진 자가 누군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권리가 자신에게 있지 않고 오직 주님께 있는 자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자입니다. 우리 육신의 본성을 내려놓고 오직 성령에 붙잡힌 바 되어 그분의 말씀에 순복하는 그런 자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그걸 왜 참아? 그러면 너만 손해야. 그대로 있으면 너만 힘들어져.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는데 너도 그렇게 해도 돼. 이 정도는 괜찮아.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하나님도 네가 행복한 걸 바라셔. 이런 모든 말들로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말씀대로 복음을 위해 희생하며 나를 죽이며 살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하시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내가 결정하고 있습니까? 내 생각을 주님의 뜻대로 결정하고, 내 말을 주님 뜻대로 결정하고, 내 행동을 주님 뜻대로 결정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종종 주님을 위해서 산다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은 아직도 내가 주인된 삶입니다. 주님을 위한 일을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그것은 내가 여전히 개입되어 있고 나의 공로가 포함됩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내가 그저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주님을 위한 삶이 됩니다. 이 삶에는 나의 결정이 개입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나의 그 무엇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결정하신 대로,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했기 때문에 나에게 아무런 책임이 없을 뿐만 아니라 나에게 어떤 공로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이 한 모든 일이 주님의 일이 됩니다. 그 사람은 그저 주님을 담는 그릇, 주님의 일을 맡은 청지기입니다. 그러므로 아무 염려도 걱정도 없고 자랑할 것도 내세울 것도 남을 시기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 한 분만으로 족한 것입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지만 그것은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기에 오직 주님의 은혜 가운데 누리는 것임을 알기에 그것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그렇게 해보려고 해도 안 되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자기가 주인 된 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떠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발견한다면 주님께 부르짖어 간구하여야 합니다. 저를 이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고 주님께 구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마지막에 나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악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이 악에서 우리를 구하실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 간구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우리를 죽음에서 곧 악으로부터 능히 구원하실 아버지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야 합니다.
아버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 들으심을 얻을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여전히 나였구나 발견되는 그 순간 이 간구와 소원을 심한 통곡과 눈물로 비로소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기도를 아버지께서 들으십니다. 그것은 오직 그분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그분을 사랑하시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힘입어 비로소 아버지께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악에서 건짐받아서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성령님과 늘 동행하며 모든 결정권을 주님께 맡기고 늘 평강과 기쁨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는 결정권이 없을 뿐만 아니라 어제와 내일이 없이 그저 오늘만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지금 주어진 그 시간에 그 자리에서 주님 결정대로 그저 살면 되기 때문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입니다. 내가 염려할 일이 아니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을 기뻐하고 지금 기도하고 지금 감사하는 이 시간이 모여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이 비로소 이루어집니다. 지나간 일을 뒤돌아보지 않으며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으며 오늘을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하다가 그 어느 날엔가 주님을 만나뵐 것입니다. 주님께 모든 결정권을 맡기고 주님 안에서 참 평강과 안식과 기쁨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